안녕하세요. Predis.ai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AI 도구로 콘텐츠를 쉽게 만들 수 있죠. 여기선 창의적인 광고 제작뿐만 아니라 콘텐츠 생성 일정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캘린더 기능도 있어요. 일종의 자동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 콘텐츠 스케줄러가 있고 여러 계정에 게시할 수 있어요. 콘텐츠 편집도 가능하고 앱도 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Predisign으로 콘텐츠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 AI로 기업이나 이커머스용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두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돼요. 보시다시피 둘 다 소셜미디어나 광고에 똑같이 적용돼요. 15초짜리 영상이에요. 이미지나 동영상을 만들 수 있죠. 예를 들어 동영상을 선택해 볼게요. 세로 형식으로 할 거예요. 그게 좋겠죠? 계속 진행할게요. 여기에 우리 광고에 대한 맥락을 넣어야 해요. 우리 광고는 이렇게 할 거예요. 잠깐만요. 챗GPT에 맥락을 물어봤어요. 자, 여기에 입력하고 계속 진행할게요. 지금 우리가 홍보하는 건 AI 자동화 과정이에요. 아마 나중에 채널에서 그런 과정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제목, 부제, 기타 내용을 직접 수정할 수 있어요. 꽤 잘 만들어주네요. 인공지능으로 작업 공간을 변형하고 자동화해보세요. 인공지능 과정과 마찬가지로 여기서 변형의 수를 선택할 수 있어요. 다른 걸 원하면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는 AI가 7개의 변형을 제공하도록 할 수도 있어요. 크레딧 한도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명확하지 않아서요. AI POS나 프리미엄 스톡을 사용할 수 있어요. 더 많은 설정에서 자막 길이를 변경할 수 있어요. 중간 길이로 할까 했는데 짧게 설정할게요. 그리고 AI가 생성한 색상 팔레트를 사용해요. 생성 버튼을 누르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봐요. 이 템플릿과 형식을 바탕으로 여기 결과가 나왔네요. 생성된 것 중 하나를 고르면 돼요. 예를 들어 이거요. 좋아 보이고 이네브라 은행도 있네요. 재생 버튼을 눌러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볼까요? 보시다시피 매우 간단한 POST예요. 8초짜리로 워크플로우를 바꿔주죠. 다른 템플릿도 한번 볼까요? 보시다시피 전형적인 광고 POST예요. 정말 전형적이에요. 그 이상 없죠. 이 도구로 이미지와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정말 전형적인 광고 POST예요. 관심 있으면 좋지만 아니면 그냥 지나칠 거예요. 그리 특별한 건 없어요. 적어도 광고 제작에 50만 원은 아낄 수 있죠. 누군가를 고용해야 할 경우에 말이에요. 네, 정말 간단해요. 좋아요. 어떻게 자동화할까요? 여러 영상을 만들어 Predisign에 있다면 이걸 자동으로 업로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먼저 브랜드 및 소셜 계정으로 가서 인스타, 페북, 링크드인 등 영상을 올리고 싶은 모든 플랫폼을 추가해요. 보시다시피 여기 경쟁사 분석도 있네요. 인스타랑 페북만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콘텐츠 캘린더로 갑니다. 예를 들어 오늘인 7일을 선택하고 이 영상을 클릭하면 어느 소셜미디어에 올릴지 선택하라고 나와요. 계정과 영상을 선택하고 이렇게 수동으로 각 영상을 연결하거나 선택해서 그날 자동으로 올라가게 설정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죠. 설정한 시간에 자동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이 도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